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도 현재 분사에 대한 내용인데요. 현재 분사 중에 동사에 ing 붙였을 때 이런 단어 보셨죠? Surprising 또는 boring. 자, 이 단어들은요. 원래 시작은 동사에서 시작된 거죠. 놀라게 하다 surprise에 ing, 지루하게 하다에 ing. 자, 그런데 이 단어들이 현재 분사가 아니라 과거 분사가 됐을 때는 의미가 조금 달라집니다. 과거 분사가 되면 놀라게 하는이 아니라 놀라게 된. 자, 그 다음 어, bored가 되면 지루하게 하는이 아니라 주어가 지루함을 받으니 됩니다. 자, 그래서 감정 동사일 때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야겠죠. 물론 진행형은 안 됩니다. 어색하죠? 자, 시작해요. They are playing soccer in the schoolyard now. 자, 그들은 축구하고 있습니다. 어디서? In the schoolyard. 어, 운동장이 되겠죠. 지금. Schoolyard는 물론 playground로 써도 되겠지만 학교 안에 있다는 것을 좀 강조하고 싶을 때 schoolyard 쓸 수 있겠죠. 진행 시제. 자, 그 다음. I saw a boy running across the playground. 이전에도 비슷한 문제가 있었죠. 나는 보았습니다. 한 소년을. 이 목적어가 뭐 하는 거? 달리고 있는 거. 어디를 가로질러서? 운동장을 가로질러서. 목적어에 대한 보충 설명 보어입니다. 어, playground는 꼭 학교에만 있진 않죠. 뭐 다른, 그러니까 우리가 놀이터라고 할 수 있잖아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The movie was boring from the beginning. 자, 그 영화는요. 비동사 다음 ing지만 감정 동사의 현재 분사니까 그렇죠. 그냥 아, happy처럼 형용사로 생각하시고 주어를 보충하는 보어. 자, 언제부터? 아, 초반부터 지루했어요. 자, 그 다음. The girl standing near the gate is my sister. 그 소녀. 자, 소녀는 소녀인데 서 있는 소녀. 어디 가까이에? 대문 가까이에 서 있는 그 소녀는 입니다. 나의 여동생. 그러면 명사를 직접 수식하죠. The show was exciting for all the students. 자, 그 공연은 자, exciting. 아, 이것도 감정 동사에서 온 ing 분사형 형용사. 그러면 주어를 보충 설명 보어입니다. 누구에게? For all the students. 모든 학생들에게 exciting. 아주 뭐 설레었다, 흥분시켰다, 아주 흥미진진했다가 되겠죠. 수고하셨습니다.